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바이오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 우리바이오를 들고 온 이유는 이 윗꼬리에서 오늘 장중에 25%까지 올랐었잖아요. 이 윗꼬리에 분명히 물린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화이자 백신 관련주 영상 먼저 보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데요. 화이자 관련주 대표주라고 볼 수 있었던 우리바이오 오늘 정말 장중에 25%나 올랐었죠. 어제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도 터지면서 상한가 들어가더니 오늘 역시나 갭상승 7% 이상 갭상승하면서 장중에 25%까지 끌어올렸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주식 누나가 우리바이오 25%네요. 상한가 갈 것 같죠? 흘러내릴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아직 여기 밑에서 잡으신 분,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들고 있다라고 해서 알려드리려고 텔레그램 신호를 보내드렸지만 절대 쫓아가지 말라는 말도 꼭 해드렸어요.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절대 새로 신규 진입할 자리는 없다라고. 이런 윗꼬리에는 절대 따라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예를 들어 25%에서 22% 정도로 2, 3% 밀려서 왔다 갔다 할 때 또다시 뭔가 상한가 따라잡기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분위기고 하니까 막 쫓아 들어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때 만약에 들어가서 사실 잘 돼서 상한가에 들어가면 너무 좋지만 이게 살짝이라도 밀려서 불안해지면 이게 7, 8% 그냥 빠진단 말이죠. 그러면 불안해서 이거를 손절해야 되나 더 가져가야 되나 계속 쳐다보면서 고민만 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장중에서는 수급이 전혀 없었거든요. 프로그램 매도가 계속 나오고 있었고 개인들끼리 결국 치고받고 하면서 올리는 거였죠. 무엇보다 주식 누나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어제 이렇게 거래량도 터지고 상한가도 갔고 추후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절대 보유자의 차익 실현 영역이지 새로 신규 진입하는 자리 아니다 라고 누누이 강조해 드렸어요. 역시나 오늘 25%로 올리면서 거래량 터졌고 말씀드린 대로 추후 상승 충분히 나와 보였죠? 하지만 어떻게 됐죠? 종가 부근 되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흘러내리더니 정말 쭉 빼버리고 음봉 마감 됐습니다. 이러면 사실 좋은 캔들 모양은 아니에요.
흔히 말해서 이제 피뢰침 음봉이라고 하죠. 나중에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이 5일선이랑 지지선이 따라 올라왔을 때 이 선에 맞춰서 밑꼬리가 달리고 잠깐 반등이 나오고 이런 식의 흐름은 이어질 수 있으나 사실 주식 누나는 이 오늘의 고점 10,100원, 이 고점까지 다시 올라가는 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화이자 이 백신의 모멘텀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가 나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오늘 우리바이오 수급을 보면요. 종가까지 사실 이 자리에서 프로그램 매수가 더 들어왔어요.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 양수급 들어오고 마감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외에서도 살짝 갭상승, 그러니까 2, 3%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내일 또 갭상승 시작할 수 있겠죠? 그럼 만약 내일 설령 또 이제 이게 갭상승 시작했다가 양봉으로 쭉 한번 급등 나온다고 해도 이 고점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갭상승을 하면 분명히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고 그러면 오늘보다 더 깊은 음봉이 나올 확률도 충분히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물론 저 주식 누나의 예상이 틀려서 내일 장대 양봉이 쫙 나와가지고 오늘 물린 분들 하나도 없으시면 더없이 좋겠지만요. 정말 주식은 그 앞일을 아무도 모르는 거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영국 화이자 백신 첫 승인은 결국 단기적인 재료 소멸로 볼 수도 있는 거라고, 원래 주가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거라고. 이 종목이 사실상 화이자랑 그 어떤 계약을 맺은 것도 아니고 사실 테마주로 엮여서 기대감에 오른 것 뿐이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종목을 특히 이런 자리에 들어가려고 하십니까? 분명히 이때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아마 상따 하려고 그러신 거겠죠? 절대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합니다. 이게 예수금이 사이버머니가 아니에요. 왜 위험한 데다가 도박하듯이 거십니까? 이런 거 매수 자리 못 들어간 거면 그냥 아까워도 떠나 보내세요. 그냥 보내세요. 어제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 밑에서 들어간 것도 아닌데 뭐하러 여기 꼭대기에서. 여러분 돈을 지키려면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미리 들어가서 이렇게 급등할 때는 매도를 언제 할지를 그런 생각을 하고 바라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날 또 이제 급등할 수 있는 패턴, 그런 캔들 찾아내고 또 트렌드나 수급, 트렌드에 맞는 종목 골라내고 수급 체크하고 이런 역할을 저 주식 누나가 계속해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오늘도 또 그렇게 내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 수급과 캔들 모두 파악하고 미리 매수하실 수 있게끔 텔레그램으로 우리 회원님들께 매수 추천 계속 드렸어요.
오늘 그런 종목 하나 포착이 되었으니까요. 종목 설명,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주식누나가 종목 설명 다음 영상에서 해서 정리해서 추천드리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다음 영상도 꼭 챙겨봐 주세요. 자, 다시 우리바이오로 돌아오면 우리바이오 오늘 이 위에서 잡으셔가지고 들고 계신 주주님들은 인정할 건 인정하고 좀 내일 반등이 좀 나올 때 비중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손절을 조금 감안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제까지만이라도 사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다 수익권이시기 때문에 내일, 그러니까 오늘의 이런 음봉에 겁나가지고 이런 캔들 모양에 겁나서 내일 장 시작하고 바로 차익 실현하려는 매물이 훅 쏟아질지도 몰라요. 그러니 내일장 정말 중요하니까 꼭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이 흐름이 너무 좋아서 코스닥 지수가 양봉으로 나왔었지만 상승 종목이 거의 500여 개, 하락 종목이 700, 800여 개로 하락 종목이 훨씬 많은 장이었어요. 상승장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그만큼 장세는 종목 차별 장세입니다. 가는 놈만 가죠. 이런 장에서 주식누나 대표 요즘에 끌고 가고 있는 셀트리온 제약 오늘부로 수익률 75% 넘겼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이때 추천드렸거든요. 여기 급등하긴 바로 전날 이틀 동안. 근데 다음날 바로 급등하면서 정말 쉴 새 없이 쭉쭉쭉 양봉 파티를 하면서 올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대장주를 찾아야 합니다. 주식 누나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영상 찍을 때 셀트리온 이 테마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이 대장이다 라고 말했는데 악플이 엄청 달렸어요. 이 셀트리온 제약이 어떻게 대장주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뭐 해외 판매를 하기 때문에 돈을 번다. 셀트리온 제약은 국내 판매권이라 뭐 수익이 없을 거다. 그게 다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 주식은 딱 이 주가, 이 흐름이 먼저 보여주는데 말이죠. 먼저 상한가 살짝 꽂혔다가 빠졌을 때, 이때 딱 대장주 판가름 나는 겁니다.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도 당연히 지금 흐름 좋지만 더 크게, 더 탄력 있게 팡팡 튀는 종목을 잡아서 거래해야겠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시총이 높잖아요. 그러니 무거울 수밖에 없죠. 자, 그러니 이제 오늘 같은 장에서도 주식 누나의 종목들, 대표적인 셀트리온 제약을 중심으로 뭐 제넥신, 레고캠바이오, 삼천당 제약 등등 우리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종목들 시원하게 상승해줬습니다. 바이오가 제대로 흐름을 탔죠. 이런 장에서 흐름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데 막 백신 기대감에 움직인 경기 민감주를 뒤늦게 한다든가 풍력 관련 그린 에너지주를 한다든가 이러시면 안 되겠죠. 종목 찾기 어려우신 분들, 그래서 맨날 남들 수익 볼 때 혼자 마이너스 보고 수익 보더라도 찔끔찔끔 보고 바로 팔아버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주식누나 텔레그램 리딩 한번 받아보십시오. 수익 챙겨가면서 공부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전하게 매매하는 방법도 익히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바이오 오늘처럼 꼭대기 들어갈 게 아니라 밑에서 잡아서 급등할 때는 매도하는 시점 바라보는 거 아시겠죠? 매수 매도 타이밍 꼼꼼하게 받으시면서 시황 정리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 주식누나 이벤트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크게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 여기 보이시나요? 원래는 두 달에 44만 원인데요. 지금 2 플러스 2, 두 달 결제하시면 두 달을 무료로 드려요. 그래서 총 4개월에 44만 원, 하루에 3,600원입니다. 커피 한 잔 값도 안 하는 가격이죠. 이 가격으로 수익 챙겨가실 분들 연락 많이 주세요. 지금은 사실 저희 회원님들 모두 다 수익 잘 보고 계시니까 미리 재결제 마구마구 해서 이 20명 한정 지금 거의 다 끝나갑니다. 연락 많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우리바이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